오늘은 상추 심은 지 오 일차 되는 날입니다. 잘 자라고 있습니다. 종류별로 심었더니 얘만 좀 덜 자라고 있네요. 오, 물을 방금 줬더니 아주 탱글탱글해졌습니다. 옆집에는 열문지, 이건 가지, 가지나무, 시금치, 고추, 부추. 예. 여기는 아마 오이인지 아니면 호박인지 모르겠네요. 옆집입니다. 이거는. 이건 아마 딸기 같아요. 딸기. 예, 이렇게 줄기 작물은 이렇게 그물망을 해줘야 됩니다. 해가 지려고 아주 석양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저는 이번에 조금밖에 안 했어요. 너무 귀찮아서. 잘 키워서 먹겠습니다.